타이한
아리랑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타이한 아리랑입니다. 그럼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저희 팀원 소개 및 역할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아리랑 챌린지 편집을 맡은 영미인문학과 고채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다큐 편집을 맡은 초등교육학과 윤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간 발표 포스터 편집을 맡은 경영학과 신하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간 발표 피피티 편집을 맡은 국어국문학과 유원빈입니다. 저희 타이한 아리랑은 크게 네 가지의 역할로 나누어 하나씩 도맡아 최종 발표를 준비했습니다. 주제 선정부터 아리랑 사전 조사, 시민 인터뷰, 아리랑 챌린지, 개사 미 녹음, 촬영 등은 모두 함께 의견을 내며 참여하였고 총 십 회 회의를 오프라인으로 진행하였습니다. 네, 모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화면에서 보이는 바와 같이 저희 팀명은 타이한 아리랑인데요. 타이완, 타이, 그리고 한국 청년들이 같이 아리랑을 탐구한다는 의미로 짓게 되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저희가 아리랑 챌린지라는 컨텐츠를 주제로 선정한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외국인들에게도 한국하면 떠오르는 대한민국의 대표 민요인 아리랑. 우리 팀원들에게도 가장 익숙한 한국의 전통음악은 아리랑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리랑이 뭐야? 라는 질문에 저희 팀원들이 모두 쉽게 대답하지 못했습니다. 그럼 아리랑이 뭘까라는 물음을 안고 각 나라 언어로 아리랑을 검색해봤는데요. 먼저 태국어로 입력하면 태국 병사와 한국 아가씨의 러브스토리를 다룬 천구백오십 년도에 태국 영화인 아리랑이 나왔고, 이 한국 아가씨를 아리랑으로 표현함으로써 태국어뿐만 아니라 중국어로도 한국인을 표현한다는, 표현한다고 합니다. 또한 아리랑은 중국을 포함한 여러 나라에서 한식당의 메뉴판, 한식당, 한식, 한식당 이름 등으로 표현한다, 표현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처럼 아리랑에 대해 나라마다 다르게 인식을 하고 있는데 선조들이 전해주는 대한민국의 아리랑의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와 같은 의문으로 이어졌고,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음악 중 하나인 아, 아리랑과 이십일 세기 전 세계를 하나로 이어주고 있는 음악 장르 케이팝, 그리고 최근 에스엔에스상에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할 수 있는 방법인 챌린지를 합한 타이한 아리랑만의 새로운 컨텐츠 아리랑 챌린지를 주제로 정하여 탐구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아리랑 챌린지를 주제로 계획한 탐구 계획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크게 총 네 단계로 나누어 탐구 계획을 만들어 진행하고자 하였습니다. 먼저 아리랑의 사전적 의미 등 아리랑에 대한 조사를 먼저 진행하기로 하였고, 그 후 외국인 친구들과 우리 국민들의 아리랑 친숙도에 대한 질문을 베이스로 한 다큐를 제작하여 아리랑에 대한 사람들의 생각을 알아보고자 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저희의 주 컨텐츠인 아리랑 챌린지를 시민 인터뷰를 통한 사람들의 질문, 이미지 등을 고려한 개사와 편곡, 촬영을 통해 제작하기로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홍보 후 최종 발표 준비를 계획하였습니다. 다음은 탐구 과정입니다. 저희는 오티를 포함하고 리허설 날을 제외하여 총 십 회의 오프라인 회의를 진행하였습니다. 오프라인 회의의 과정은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 날짜와 함께 그날의 탐구 과제 및 느낌을 적어서 사진과 함께 기록하였습니다. 오티 날에는 저희 조의 주제와 방향을 정했고, 첫 회의 때는 아리랑 사전조사, 두 번째 회의 때는 시민 인터뷰, 세 번째 회의 때는 중간 발표 준비, 네 번째 회의 때는 챌린지 개사 및 음원 준비, 다섯 번째 회의 때는 챌린지 녹음, 여섯 번째 회의 때는 챌린지 촬영, 일곱 번째 회의부터 아홉 번째 회의까지는 아리랑 챌린지 편집 및 최종 발표를 준비하였습니다. 또한 저희는 주요 에스엔에스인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에 다큐 제작을 위한 시민 인터뷰에서 많은 분들이 알지 못하셨던 아리랑에 대한 이야기들, 예를 들어 지역별 아리랑, 아리랑의 후렴구의 의미와 설 등을 타이한 아리랑의 아리랑 여행기라는 챕터를 만들어 팔로워분들에게 설명하고 말씀드림으로써 아리랑에 대한 기본적인 지식을 계속하여 공유하고자 소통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다큐멘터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전 조사를 통해 아리랑의 전반적인 특성들을 알아본 뒤에 저희는 한국인을 비롯하여 이십여 명의 외국인들에게 아리랑에 대해 어떻게 인식을 하고 있는지를 인터뷰했습니다. 챌린지에서 활용할 노래도 사람들이 친숙하게 느끼는 지역의 아리랑을 사용하기 위해서 각 노래의 가사들을 보여준 뒤에 가장 와닿거나 익숙한 지역을 선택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리고 이 인터뷰들을 모아 짧은 다큐멘터리를 제작했는데 지금부터 감상하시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랑이라는 노래. 아리랑? 네. 아리랑. 아, 네, 들어봤어요.
Uh, here in Korea. Yeah, I'm American, yes. Yeah.
콩고에서는 일단 한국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아리랑 노래 전혀 모르, 모르, 모를 거예요.
아, 아리랑에 대해 들어봤다라는 게 보다 그 우리가 대장금 장금이 그 드라마를 통해서 네, 거기서 이제 나오는 아리랑 그런 거에 대해 좀 알고 있는 거예요.
네.
많은 사람들이 몰라요, 아리랑을. 뭐 한국이나 한국 문화에 대한 관심 있는 사람 아니면
어, 저 솔직히 아리랑 노래가 좋아서 맨날 아리, 아리랑 부르는데 저도 정확한 뜻이 모르는데 어, 저와의 이별을 슬퍼한다는 뜻이라고만 알고 있고,
어떤 여자가 시골에서 어, 남자친구와 같이 헤어지는 느낌이 났어요, 그때.
진도 아리랑인 것 같아요. 이걸 제가 들어봤고 제가 한국무용 전공했었었는데 이걸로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아리랑이 제일 익숙하기도 하고 뭔가 가사가 서사가 있어요.
강원도 아리랑이 좀 흥건한 것 같아요. 자주 자주 들었어요.
진도 아리랑의 아라리가 났네. 이게 진도 아리랑 그 학창 시절 때 그냥 음악 시간 때 많이 들어봤던 가사인 것 같아요.
아리랑은 어, 한국의 대표적인 정서가 아닐까 싶어요.
조화롭고 아름다운 노래 생각합니다.
밝은 미래를 위해서 부르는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민요에서 가장 대표적인 노래고 지역별로 또 버전이 또 다 다르게 있잖아요. 그래서 어, 대표적인 민요인 동시에 또 그 안에 다양성도 같이 가지고 있는 그런 노래라고 생각합니다.
전통 민요인데 뭔가 한이 많이
그 노래를 들으면 그 정서를 느끼는 거예요.
네네.
우리가 뭐 사랑한다는 표현을 하더라도 알잖아요. 그걸 뭐 꼭 그걸 뭐 사랑을 뭐 이렇게 말하지 마도 가슴이 느끼잖아요. 한국인들은 그 노래를 부르면 그 정서가 딱 와닿아요.
아하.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정의 민족이에요. 음. 사랑의 민족이에요. 아라리요.
네.
아리랑 고개로 넘어간.
네, 영상 잘 보셨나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아리랑이 한국의 전통 노래인 것까지는 인식을 하고 있으나 뚜렷한 이미지나 한국 전통에 대한 구체적인 의미와 특징에 대해서는 잘 모르고 있었습니다. 또 경기, 진도, 밀양의 아리랑을 친밀하게 느끼고 있었습니다. 저희는 이러한 조사를 통해서 아리랑 속에 말로는 표현할 수 없지만 한의 정서와 함께하는 정, 그리고 사랑과 이별의 감정이 들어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인터뷰를 바탕으로 저희는 아리랑 챌린지를 제작하였습니다. 혹시 영화 기생충에서 독도는 우리 땅을 개사하여 사용한 부분이 인기를 끌면서 덩달아 독도는 우리 땅의 원래 가사도 알려지는 효과가 있었던 것 아시나요? 이처럼 한국의 문화 콘텐츠를 짧게 기억하기 쉬운 형식으로 만들기 위해서 저희는 아리랑의, 아리랑을 한국의 현대적 그리고 세계적인 의미에 맞게 개사한 챌린지를 만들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사람들이 신속하게 느끼는 경기 진도 밀양 아리랑의 가락을 사용하였고 한류의 아이콘이 된 방탄소년단이 현대적으로 편곡한 아리랑 반주를 활용하여 더 많은 사람들이 챌린지에 참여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또 아리랑의 의미가 더 쉽게 와닿을 수 있도록 그리운 그대를 기억해요, 해 뜨는 동쪽의 하늘 여인 등으로 개사하였습니다. 마지막 날 좀 보소가 반복되는 부분에서는 다양한 세계인들이 즐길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로 번역하여 챌린지에 담았습니다.
그 영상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그리운 그대를 기억해요. 해 뜨는 동쪽의 하늘 여인 가슴 아리요 마음 쓰리요 아라리가 났네. 타이한 아라리가 났네. 아리아리랑 쓰리쓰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고개로 날 넘겨주소. Can't you see 목마티샹 캉캉 와봐. 논장판에 꿈꾼 듯이 날 좀 보소.
네, 어떠셨나요? 저희는 챌린지 영상을 틱톡과 유튜브, 인스타그램에 게시하였습니다. 이천구 년 한류에 전 세, 전 세계에 바람이 불기 시작하였고 케이팝 가수들이 음악 시장의 중심에 서 있을 수 있었던 가장 큰 이유는 에스엔에스를 통한 홍보와 그리고 끊임없는 소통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그 흐름에 맞추어 케이팝의 홍보 방법인 챌린지와 우리나라의 음악 아리랑을 통해 이천이십 년 새 한류, 즉 K-멜로디를 만들고자 합니다.
아리랑 챌린지라는 콘텐츠를 시작으로 아리랑이 세계인의 음악이 되는 그날까지 저희는 계속해서 도전해 나갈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